오늘은 SD카드 수리를 맡기러 가볼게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SD카드는 수리가 아니고 1대1로 교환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가장 많이 쓰시는 삼성 SD카드 기준으로, 사실은 제가 삼성 SD카드밖에 없어서, 이게 이 64기가짜리 삼성 SD카드는 제가 휴대폰에 끼워서 쓰던 건데 어느 날부터 아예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수리를 하려고 동네 이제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 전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SD카드 수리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더니 SD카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서 수리를 하는 게 아니고 SD카드를 1대1로 교환해주는 SD카드 전담 서비스센터가 따로 있더라고요. 하드나 SSD, 뭐 SD카드 이런 걸 전담적으로 하는 센터가 따로 있는데, 삼성 SSD 하드 서비스센터 이런 곳이 있는데 동네마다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처럼 되게 많진 않은데, 그 서비스센터 전화하면은 가까운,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을 얘기하면은 거기서 제일 가까운 SD 서비스센터를 안내를 해줘요. 그러면 그쪽에 전화를 해서 접수를 하시고, 이게 택배로 접수를 하셔도 되는데 택배를 접수하시려면 그냥 착불로 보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 명절에 쓰기 위해서 SD카드를, 그래서 그냥 직접 한번 방문해 봤어요. 방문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교환을 해주더라고요. 삼성 SD카드 SSD 하드 서비스 센터예요. 들어왔는데 여기 붙어있는 게 삼성 말고 옆에 보니까 시게이트도 붙어있더라고요. 시게이트도 이쪽에서 AS를 하나봐요. 요 삼성전자 SD카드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이 10년이더라고요. 쓸모 없어질 때까지, 서랍 어딘가에 처박혀서 안 쓰게 될 때까지 AS를 해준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예외가 있어요. 블랙박스에 사용했을 경우에는 보증이 1년인가 2년인가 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나머지 경우에는 어디에 쓰시던 10년 동안 AS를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SD카드를 드리면은 확인한 후에 요 두 가지를 작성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는 서비스 의뢰서고 하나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인데, 많이 적는 항목이 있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모델명이랑 수량, 그리고 뭐 날짜랑 이름 사인 뭐 이 정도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모델명을 모르시면은 그 AS 하시는 분한테 물어보면은 모델명을 알려주세요. 그 알려주시는 모델명을 적으면 돼요. 요 의뢰서를 작성해서 드리면은 구매를 어디서 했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동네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중요한 건 아닌데 어디서 샀는지만 물어보는 것 같아요. 적으셔야 되나 봐요. 뭐 온라인에서 샀는지 뭐 어디서 샀는지만 알려드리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져오셨을 새 걸로 이렇게 1대1로 교환을 해주세요. 판매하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아마도 이게 교환용 비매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64기가 SD카드 새 걸로 교환을 받았습니다. 새 거라서 반짝반짝하네요. 작동하는지는 제가 카메라에 장착해서 확인해 봤고 이상 없이 작동이 되는 거 확인했었습니다. 오늘 SD카드 수리 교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